안녕하세요. 지금 수업 끝난 거예요?
네.
그럼 이제 뭐 할 거예요?
집 가서 수학 공부할 거예요.
어? 방금 수학 공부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?
학원 숙제는 완전 게임 같아서 완전 재밌어요.
완전 재밌어요.
완전 재밌어요.
해보실래요?
빨리 숙제하러 가야지. 다녀왔습니다.
근데 아까 숙제한다고 하지 않았어요? 숙제는 언제 해요?
이게 숙제예요. 매일 이 시간에 숙제하기로 계획했어요. 제가 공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
여러 가지 사각형 알기. 보석이 마름모 모양이라서 쓰러지지 않고 균형을 잘 잡고 있나 봐. 그리고 이름처럼 네 각이 모두 직각일 것 같은데? 맞아.
어? 이거 뭐예요?
음, 이거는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서 공부할 수 있어서 완전 게임처럼 재밌고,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면 이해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
저도 해봐도 돼요?
네.
우와, 정말 재밌다.
그쵸? 완전 재밌어요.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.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
우와, 방금 배운 내용을 직접 말로 설명하네요. 정말 대단한데요?
처음에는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말로 하니까 그냥 공부할 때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이제 숙제 끝났어요.
오, 이렇게 배우면 누구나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겠어요.
네, 진짜 재밌어요. 이렇게 시간도 별로 안 걸리고 공부하다 보니까 맨날 공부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내일 빨리 학원 가고 싶다. 아, 빨리 내일이었으면 좋겠다.
어, 잠깐만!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요?
저 학원 늦었어요. 안녕하세요.
왜 그렇게 뛰어와? <laughs> 선생님 그렇게 보고 싶었어?
네.
어이구, 스마트 교재 학습했지?
아, 당연하죠.
이번엔 무슨 내용이었어?
여러 가지 사각형의 특징과 이름에 대해서 배웠어요.
오, 잘 기억했는데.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?
네. 선생님, 다 했어요.
어, 꼼꼼하게 잘 썼네. 그럼 오늘 배울 내용 한 번 더 설명해볼까?
직사각형이랑 정사각형은 모두 직각이고, 그다음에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해요.
음. 이야, 어려울 텐데도 잘 기억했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자, 이 문제 한번 풀어보자.
오, 초등학생인데도 글씨를 잘 쓰네요. 근데 모든 문제의 풀이 과정을 다 써요?
네. 처음에는 좀 귀찮았었는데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재밌어지고 그 설명하는 능력도 늘고 문제 이해도 잘 되고 실수도 줄었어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도 다 맞아요.
아, 왜 틀렸는지도 직접 체크를 하네요.
네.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왜 틀렸는지 알아야 다음에도 실수를 준다고 하셨어요.
그럼 실제로 같은 실수가 줄었어요?
네. 딱수 다니고 나서부터 실수도 줄고 성적도 올랐어요. 선생님, 저 연산 문제 다 했어요. 다 맞았는데 집에 가도 돼요?
오, 역시 오늘도 해냈어. <laughs> 수고했어.
내일도 숙제 다 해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. 내일 봐.